네, 반갑습니다. 이길승입니다. 자, 에이다 지난 칠월 반등 이후 위아래 등락폭을 만들더니 다시 한번 추세를 벗어나면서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온 이 시점 다시 한번 추세를 돌려줄 수 있을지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하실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 내용 제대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오늘 특히 중요한 내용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길 바라겠고, 본격적인 내용 설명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자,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현재 매매하시는데 되게 애먹고 계실 텐데 그런 여러분들을 위해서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하이퍼레인 바이낸스 네 시간봉 차트로 보여드리고 있고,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에 한 차례 로켓 표시가 뜨면서 매수 신호가 떴고, 그리고 나서 급등을 시작하면서 거래량이 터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고 나서 한참 하락을 하다가 다시 로켓 표시가 뜨면서 한 차례 상승을 해줬고, 지금 이렇게만 보면 모르겠지만 지금 화살표 표시가 뜨고 나서부터 여기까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가량 떨어졌습니다. 그렇다는 거는 상승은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오백 퍼센트를 넘어서 오백오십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지금 여기서 준비를 해서 여기서 매도를 했다라고 했을 때 거의 사백 퍼센트가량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자리였죠. 그리고 나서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다시 한번 매수를 했을 때 또 이만큼 상승을 했습니다. 한마디로 두 차례 수익을 얻을 수 있었던 구간이 나왔고, 그 이후로도 이런 표시가 뜨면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구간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지금 뒷구간을 보시더라도 이런 표시들이 계속해서 뜨면서 위아래 발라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혼자서 로켓 표시가 뜰 때마다 매수를 하고 화살표 표시가 뜰 때 매도를 하면서 매수 타점, 매도 타점까지 확실하게 드리고 있는 이 지표 구독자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트레이딩뷰로 설정만 하면 평생 무료로 사용 가능한 지표이기 때문에 지표 적용 방법 또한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업비트에서 최근에 가장 많이 올랐던 크로노스 네 시간봉 업비트 차트로 보여드리는데, 바이낸스 달러 차트뿐만 아니라 원화 차트로도 이런 식으로 로켓 표시가 뜰 때 상승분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만큼의 상승폭을 먹을 수 있는 아주 유용한 지표라고 보시면 됩니다. 확실하게 로켓 표시가 뜬 자리에서만 매수하고 이런 구간에서 매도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천만 원이라는 돈을 들여서 개발을 했고 이미 사천만 원 이상 뽕을 뽑고 잘 쓰고 있는 지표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특히 재미 좀 봤던 게 이번에 업비트에서 크게 올랐던 피스 네트워크 아실 겁니다. 피스 네트워크가 로켓 표시가 뜨고 나서 하루도 안 지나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급등이 나오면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나서 매도 표시가 뜨면서 본격적으로 하락을 시작하고 있고, 지금 구간도 여기서 다시 로켓 표시가 뜰 때 퍼포먼스가 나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올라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어차피 매매하는 거 차트를 볼 줄 모른다면 이 정도 표시 뜨는 거 보고 매매할 정도의 정성이 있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 퍼포먼스 다 먹을 수 있습니다. 그만큼 편하게 사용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 지표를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이 지표는 그동안 하락장에 손실 보신 분들 수익 좀 만들어 보셔라고 제공해드리는 거기 때문에 불장 전까지 한정적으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불장 전에 미리 시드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한테 제가 뭐 원하는 거 없습니다. 화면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으로 숫자 팔 번 제 번호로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사천만 원 상당의 에이아이 자동매매 지표 바로 제공해드리겠습니다. 저 이길승은 여러분들한테 금전 요구하는 거 일절 없으니까 금전 요구하는 연락이 온다면 다 사칭이니까 바로 차단해 주시면 되겠고, 저는 백 퍼센트 구독자 이벤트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그 대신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될 건 다른 거 없습니다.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이것만 영상 볼 때마다 한 번씩 눌러주시면 여러분들 이거 그대로 받아가실 수 있고, 한번 받아간 지표는 기간이 끝나더라도 계속해서 평생 무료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빨리 받으신 만큼 빨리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 지금 아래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팔칠이 번호로 숫자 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 이천이십이 년 이후 최저 펀딩률 백육십만 명 청산에도 반등을 성공했다라는 타이틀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급격하게 하락한 만큼 극심한 공포가 엄습하고 역설적으로 말하면 대규모 숏 스퀴즈 가능성을 시사하는 강력한 상승 신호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천이십 년 코로나 빔 때도 급격한 하락 속에 다시 한번 반등에 성공하면서 본격적으로 불장 장세가 나왔고, 그리고 에프티엑스 사태 때도 하락 이후 이천이십삼 년부터 본격적인 상승세가 나왔던 만큼 지금 구간도 오히려 위기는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겁을 먹을 게 아니라 조금은 전략적으로 한 번의 풀매수가 아닌 이제는 비중을 조절해서 최대한 불장 전까지 모아간다는 생각으로 준비를 하셔야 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공포 탐욕 지수를 보시면 지금 현재 이십사에서 삼십팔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들의 반등세로 인해서 매우 공포 장세에서 단번에 공포 장세로 돌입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급격하게 깨졌던 모멘텀이 다시 한번 빠르게 회복하는 순간을 보여줬고, 트럼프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지금 시장 모멘텀을 좌지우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매우 공포 장세에서 탐욕 장세로 갈 때까지 이제는 준비를 해야 할 때다라고 분명히 말씀드린 만큼 여기서 다시 담으신 분들은 지금 현재 공포 장세로 올라왔고, 그 다음에는 탐욕 장세, 매우 탐욕 장세까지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망설일 필요 없이 미리 준비를 해야 하는 구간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전혀 쫄 거 없이 이런 구간이 온다면 여러분들한테는 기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렇게 매우 공포 장세에 왔을 때는 항상 역사적으로 계속해서 기회를 계속 줬습니다. 하락 장세는 서서히 떨어지면서 피를 말리지만 이렇게 급격하게 떨어지는 하락은 결국에는 큰 상승을 동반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절호의 찬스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 이제는 공포 탐욕 지수가 다시 한번 매우 탐욕 장세로 갈 때까지는 조금은 여유있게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블랙 프라이데이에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동반 유출이 발생이 되면서 두 거래일 만에 처음으로 유출이 되는 사태가 일어났습니다. 트럼프의 한마디에 중국 관세 빔이 급격하게 떨어지게 되면서 새벽 시간대 본격적인 하락세가 나왔고, 주말 새벽에 급격하게 하락한 만큼 회복하는 것도 빠르게 다시 한번 치고 올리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역대급 청산 규모인 만큼 이번에는 다시 한번 유동성이 나오면서 본격적인 상승세로 이어가줄 수 있을지 이 부분이 가장 주목되는 부분이고, 결국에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이티에프가 동반 유출이 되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유입이 되는 순간부터 이제는 다시 한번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지금은 어쨌든 세일하는 기간이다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말 그대로 블랙 프라이데이고 여러분들은 세일 구간에서 그냥 다시 현금을 들고 계신 분들은 주워 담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부터는 항상 현금 비중은 무조건 두고 준비를 하셔야지 이렇게 세일 기간이 다가올 때 여러분들께서 줍줍을 하실 수 있습니다. 미리 풀매수를 해두면 물론 상승폭을 크게 먹을 수는 있지만 이 하락에 대해서 대응을 전혀 할 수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혼자서 고점에 물리게 되고 평단도 높게 있고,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는 결국에는 본절에 오면 팔게 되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는 조금은 전략적으로 준비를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어서 비트코인이 십이만 칠천 달러에서 십만 이천 달러까지 내려갔다가 다시 한번 십일만 오천 달러까지 회복을 하면서 업토버에 대한 기대감이 무너지면서 본격적으로 모멘텀이 하락을 했지만 지금 루나 사태랑 에프티엑스 사태보다 강제 청산이 크게 발생이 되었습니다. 대부분 롱 포지션이었고 숏 포지션의 청산보다 롱 포지션의 청산이 큰 만큼 다시 한번 롱 비중이 늘어나면서 이제는 상승세의 기대감이 다시 쌓이고 있으니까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다 말씀을 드리겠고, 오히려 이런 하락이 여러분들이 불장 전에 조금이나마 더 저점에서 살 수 있는 유일한 기회라고 보고 이제는 조금은 공격적인 매수를 진행하시는 게 좋고, 공격적인 매수를 한다고 해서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풀매수가 아니라 항상 비중을 두고 여러분들께서 조금은 기간을 넓게 잡고 준비를 하셔야지 비트코인이 결국에는 하락장이 왔지만 다시 상승세를 이어오면서 전고점을 항상 뚫어왔던 만큼 이 기간적인 매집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세력들도 결국에는 이 큰 기간을 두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세력들 따라서 똑같이 준비만 잘 한다면 충분히 세력들 따라서 상승분 그대로 발라먹을 수 있으니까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은 여유있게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가상자산 역대급 폭락장에도 전문가들은 장기적인 우상향이 지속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트럼프의 발언에 시총이 삼백오십조 원이 증발이 됐고 그 갭이 다시 메워지면서 지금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디파이 레버리지 연쇄 청산 이 부분이 하락폭을 키웠다 보시면 됩니다. 최근 들어서서 현물보다 선물 거래량이 급증하는 만큼 이제는 급등, 급락 이런 게 계속해서 나올 겁니다. 그만큼 여러분들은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라 이제는 장기적으로 조금은 거시적인 부분으로 봐야 되고, 이렇게 단기적으로 급등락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께서 계속해서 주워 담을 기회가 항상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올라간다고 해서 조급하게 따라 타지 마시고 항상 자리는 오니까 이런 자리들을 기다리면서 매수를 해도 충분히 늦지 않습니다.
그냥 무작정 고점에 사서 존버한다 하고 하락하는 거 지켜보지 마시고 이제는 전략적으로 팔아야 될 자리에는 또 팔면서 다시 떨어질 때 주워 담으면서 개수 늘리기를 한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알트코인 시즌 인덱스는 다시 한번 사십구를 기록하면서 어느덧 알트코인 시즌에서 많이 벗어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듯이 어쨌든 저점과 고점 그리고 다시 한번 저점으로 내려오는 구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바닥 구간에서 다시 한번 매집을 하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지금 너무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올라가면 오히려 올라가는 자리에서 추세를 탄다 생각하고 여기서 공격적인 대응을 하시면 되는 거고, 만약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여러분들 비중을 조금 더 투입한다 생각하고 준비하시기를 바라겠고, 지금은 그렇게 급하게 생각할 필요 없습니다. 지금 역대 지난 사이클들을 보더라도 항상 상승 뒤에 하락이 왔고 하락 뒤에 다시 한번 상승을 하면서 점점 더 큰 폭으로 불장 사이클에 다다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사이클도 한 차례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가게 되면 이런 사이클 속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퍼포먼스 충분히 누릴 수 있으니까 이제는 떨어지면 기회다 생각하고 잡아가시기를 바랍니다. 당장에 안 내려온다고 해서 조급해하지 마시고 올라간다고 해서 절대로 여러분들 두고 떠나지 않으니까 이번 사이클에서 여러분들께서 내려오면 thank you, 올라가면 한번 잡아보고 풀매수가 아닌 비중을 조절해서 여러분들 평단 맞추면서 조금은 전략적으로 대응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어서 에이다 차트 분석해드리면 지난 칠월 반등 이후 위아래 등락폭을 만들다가 한 차례 하락을 했지만 다시 한번 반등세를 만들면서 지금 현재 추세를 돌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우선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도 지금 하락 추세를 만들다가 결국에는 과매도 구간까지 다시 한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줬고, 지금 과매도 구간에서 반등이 나오고 stochastic 알에스아이도 다시 한번 골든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 현재는 단기적인 반등 구간이 어느 정도 만들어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지금은 단기적으로 볼 게 아니라 시월은 회복장이라 보시면 되겠고 십일월 그리고 연말까지는 이제 추세를 다시 한번 이어갈 수 있는 패턴을 만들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당장에 떨어진다라고 판단하기에는 어렵지만 지금 어쨌든 일 차적으로 진입을 하면서 본격적으로 이제는 연말을 바라보고 눌리는 구간마다 계속해서 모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지금 아직까지 추세가 깨지지 않았으니까 이 추세를 토대로 이제는 계속해서 이어가주는지 이 부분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차트 분석은 여기까지 해드렸고, 그리고 현재 매매하면서 혼자 많이 힘드셨던 분들 이제는 매매 혼자 하실 필요 없습니다. 이제는 저희가 운영하고 있는 소통방에서 같이 소통하면서 불장 전까지 시드머니 늘려갈 수 있도록 열심히 브리핑 도와드리겠습니다. 지난 팔월달 결산이 이만큼이고 칠월달 또한 이만큼 달성을 했습니다. 자는 시간 빼고 백 퍼센트 계속 운영되고 있는 백 퍼센트 무료 소통방이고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누구나 들어올 수 있는 소통방이니까 구독, 좋아요 편하게 눌러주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수익 챌린지 또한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누구나 쉽고 간단하게 소통하면서 이번 불장 졸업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 소통방 참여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에 나와 있는 제 번호 공일공 이사삼일 오팔칠이 번으로 숫자 팔 번 문자로 한 통 보내주시면 한 분 한 분 확인되는 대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잠깐 화면 멈추시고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빠르게 답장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